안녕하십니까, 제이피입니다. 성수동의 신축을 알리는 소식을 전해드리러 왔고요. 어벤져스 팀을 구성했습니다. <laughs> 아, 네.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실 예정인데 서울숲 아이파크 리버포레를 위해서 어, 한 분씩 소개 먼저 하고 오늘 현장 소개 영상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파크 정문 앞 대표 공인중개사 이흥인입니다.
여기 관련해서 전월세 매매 문의가 있으면 잘 응대해 주시길 기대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단지에서 가장 가까운 아리포 부동산 공인중개사 임정래입니다.
어떤 뜻이 담겨 있는 상호인가요?
아, 네. 서울숲 아리파크 리버포레의 줄임말입니다.
좋습니다.
네.
위치가 아주 단지에서 가까운 곳에 있는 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세 번째 출연입니다. 마포구 망원동의 만수르 부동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대표 공인중개사님이시죠?
<laughs> 네, 맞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주 뵙고 있는 충무로 필 부동산 최한나 대표입니다. 오늘 임장 재밌게 가보시겠습니다.
네, 함께 가보시겠습니다.
출발!
입주가 언제부터 가능하죠?
내년 일월 초입니다.
일월 초부터 가능하고 오늘은 이제 사전 점검으로 저희가 왔잖아요.
네네.
전체 여기 일 단지와 이 단지 두 개가 나눠져 있는데,
일 단지 세대수는 팔백이십오 세대입니다.
네, 지금 일 차는 일 동부터 오 동까지 다섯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네.
오른쪽으로 이 동, 조금 더 돌으셔서 삼 동, 사 동, 오 동 해서 일 동하고 오 동이 마주보고 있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정말 명품 단지들이 주변에 있는 사이트에 속하고 있습니다.
네.
뭐 지드래곤이 사시는 <laughs> 갤러리아 포레.
아. 네. 언론에도 나왔지만 세 채를 현금으로 뭐 이렇게 사셨다라는 뭐 공식 기사가 있기 때문에, 사실 그 성수동 삼 대장 워낙 유명한데 평당 일억을 돌파한 지는 좀 됐고요.
와.
특히나 아크로 서울숲 같은 경우는 일억을 웃도는 아주 예, 훌쩍 넘어서 거래가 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는 이 서울숲 아이파크 리버포레의 관심도가 높은 이유는 이 삼 대장에서 가까운 데 있는데 금액적으로 일단 접근을 부담해서 좀 덜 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좀 관심을 갖고 계시더라고요.
어. 주변에 이제 뭐 왕십리 센트라스나 주변에 계시던 입지 아파트에서 상급지로 이사하시기 딱 좋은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어, 지금 보시는 사이트 주변으로는 한 세 개의 호선 정도 있는데요.
네. 네.
응봉역, 또 길 건너서 한양대역, 뚝섬역, 또 수인분당선의 서울숲역까지 아주 많은 호선과 많은 역들이 인근에 있어가지고 접근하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지하철뿐만이 아니라 서울숲에서 가깝기 때문에 근처에서 아뜰리에, 상권을, 아뜰리에 숲길의 상권을 이용할 수 있는 이점도 있고요.
그죠?
제가 보는 이 단지의 특장점이 있습니다.
뭘까요?
뭘까요?
저쪽이요. 어, 이쪽 뒤편에 가시면 서울체육센터가 있어요.
예, 봤습니다.
예, 그 문화시설을 누릴 수 있는 찬스와, 그리고 여기가 세대당 주차가 일 점 이 대
네네.
이, 네, 예,
맞죠?
네.
예.
맞습니다.
그게 부족하시다면 이 유수지 주차장 엄청 넓은.
와, 넓고 싸요, 심지어.
예.
<laughs>
손님들이 사실 궁금해할 부분은 금액입니다. 지금은 이제 입주 초기이기 때문에 금액적으로 조금 뭐 변동사항은 있을 수 있지만 범위, 참고할 수 있는 금액 범위를 말씀해 주시면.
어, 네, 여기에는 타입이 오구하고 팔사 타입 두 가지가 있는데요.
심플하네요.
어, 네, 심플하죠. 다만 오구는 A부터 E 타입까지 있고요. 어, 팔사는 A, B 딱 두 가지 타입이 있어요.
네.
그래서 오구는 약 한 십억에서 한 십이억 사이.
전세 기준이죠?
어, 네, 맞습니다.
예, 전세 기준이고요. 팔사 타입은 A, B 이렇게 있는데 지금 십삼억부터 십칠억 정도에 혹 지금 형성되고 있습니다.
네. 아, 혹시 월세도 가능한 호실이 있을까요?
예, 월세도 가능한 호실이 있고요. 보증금은 최저 일억부터 높게는 칠억, 뭐 팔, 구억 이렇게까지 설정을 하실 수 있고 대략적으로는 반전세 금액의 매물들이 가장 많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네네.
서울숲, 서울숲이 있고 중랑천, 그리고 한강까지 조망하실 수 있는 아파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네. 네.
그래서 우선 자연과 함께 공존하는 내 삶의 가치를 높이는 <laughs> 공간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지역주택 조합이긴 하지만 정말 성공신화처럼 불리면서 이곳이 이제 드디어 입주를 하게 됐기 때문에 원주민부터 이곳에 거주를 희망하시는 분들이 관심을 많이 가져주셨다.
보행자들은 뭐 사방향 어디로든 사팔 통달하게 들어오실 수 있게 진입로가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주차장은 지하 일 층에서 지하 삼 층.
삼 층. 예.
그렇죠. 네. 그렇게 세대 내부 탐험하러 떠나보겠습니다.
출발! <laughs>
출발!
좀 선생님, 나중에 그 보고 해주시면 돼요.
중기사님, 여기 view 실화인가요?
네, 실화입니다.
이거 지금 안 하셔도 되고, 이런데 뭐 마감 같은 거
저희 지금 삼십삼 층 중에 십구 층 B타입, 오구 B타입에 나와 있고요. 앞으로 보시면은 중랑천하고 더 앞쪽에는 보시면 연못 보이시나요?
네.
여기 앞에 우리, 우리 집 앞에 휘트니스, 저희 체육센터가 있어서 그 앞에 연못도 같이 즐기실 수가 있어요.
아, 네. 네. 어, 제가 좋아하는 저기 축구도 건물 옥상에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 너무 좋네요.
네.
어떤 타입이죠?
여기는 오구 B타입이고요.
네.
오구 타입 중에서는 A, B, C, D, E 이렇게 있는데 그 중에 B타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흔히들 우리가 알고 있는 판상형이 아닌 타워형 구조로 조금 세련된 거실 주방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이런 타입에 관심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아요.
타워형이죠. 예. 타워형의 큰 특 장점은 보시다시피 거실 쪽에 창이 있고 그리고 주방 쪽에 또 창이 있어서 공기가 순환되는 구조라서 어, 냉장고 투도어짜리 놔두실 수 있는 공간이 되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팬트리,
수납 공간 확보가 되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에스케이 매직 예, 그 환풍 되시고 가스 렌지로 사구로 되어 있습니다.
어, 에스케이 세트네요.
네네. 헉, 싱크볼이 왜 이렇게 넓어요?
와이드형 해주세요.
정수 기능인가 봐요, 얘는.
오, 네.
오, 여기는 잘 아시겠지만 그 빨래 하실 수 있는 공간이에요. 그래서 빨래, 어, 서랍장, 예, 팬트리 공간 보시면 되고, 내부에는 잘 아시겠지만 보일러실, 그리고 실외기실 이렇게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아, 네네.
보일러는 당연히 이십사 년 십일월 <laughs> 바로 새 걸로 준비되어 있고요.
네, 좋습니다.
<laughs>
방은 세 개고요. 화장실은 둘, 쓰리룸 화장실 두 개인 타입이고요.
오, 오구 타입인데 잘 나왔네요.
그럼요.
네.
네, 아주 넓게 잘 나왔고 저희 임대인분은 신혼부부가 오셨으면 꼭 좋겠다고 말씀을 하시네요.
아, 소유자분께서 친히 말씀하셨는데, 어, 이 집을 신혼부부분께서 오셨으면, 예, 예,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신혼부부에게 강추한다. <laughs> 네. 여기가 안방이 돼요. 선생님, 들어가 보시겠어요? 네.
네.
딱 신혼부부가 여기 침대 딱 놓고 쓰시면 될 것 같고요. 베란다 있고요. 돌아보셔가지고 뒤쪽으로 보시면은 방 화장실이 딸려 있고요. 맞은편에 파우더룸.
네.
그리고
저 공간은 과연
과연 무엇일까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오구 타입인데 과연, 어, 드레스룸이 있어요. 오구 타입 안쪽에. 아, 지금 사전 점검 중인 관계로 이런 좀 미비된 부분은 감안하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방 내부에 있는 화장실은 샤워 부스로 되어 있고요. 이따가 보여드릴 텐데 바깥 화장실은 욕조가 있습니다.
네.
지나가면 이제 작은 방 복도에 바로 되어 있는데요. 와, 여기도 틈새로 중랑천이 보이네요.
아, 그래도 층수가 낮지가 않기 때문에, 예, 이런 view를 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어머나. 네네. 여기가 또 저녁에 되면 또 괜찮을 것 같기도 하네요. 살짝 불빛이 보이면서. 다음 방으로 한번 제일 작은 방 한번 보겠습니다. 방 크기는 다 비슷한데, 아, 얘 때문에 조금 느낌이 달랐나 봐요.
네. 아, 붙박이장이 여기는 들어와 있네요.
어, 네네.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네요.
네. 네.
여기서도 당연히 중랑천 놓치지 않았습니다. <laughs>
음, 그래도 방마다 이런, 어, river view를 볼 수 있는 곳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방 내부에 있는 화장실은 샤워 부스가 있고요.
음,
이쪽에는 욕조가 있습니다.
네.
반신욕 한번 즐기시는 게 어떨지. <laughs>
어, 와인을 하나 꺼내 와야겠습니다.
네. 네, 현관이고요. 보시면은 신발장. 뭐 신혼부부 사시기에는 넘칠 것 같고요. 사실은 방이 세 개이기 때문에 저희 어린 자녀나 한 네 가족까지는 거뜬히 가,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어떠셨나요? 오구 B타입?
저희가 어디로 왔습니까?
지하 이 층으로 왔습니다.
주차장인 것 같은데요?
맞아요.
동별로 그러면 연결이 다 돼 있는 거죠.
연결이 되어 있네요.
지하 일 층부터 지하 삼 층을 이렇게 동별로 연결이 된 주차장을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다음 세대로 또 이동할까요?
네.
출발!
이번에 온 호실은 어디인가요?
지금 보고 계시는 호실은 팔십사 에이 타입이고요. 아까 보신 것은 오십구 타입인데 한 열 평 정도 더 큰 타입입니다.
어, 그렇습니다. 저희가 <laughs> 여기에서 인사드리는 이유가 일단은 view가 너무 좋습니다. 어, 이, 네, 한강이 지금 보이고 있고, 뭐 동호대교랑 한남대교랑 뒤에 싹 다 보이는 라인에다가 어, 압구정까지도 보이는, 그리고 결정적으로 앞에 단풍이 이쁘게 물들은 서울숲까지도 보이는, 네, 곳이 되겠습니다.
앞으로 한강이 다 보이죠? 그리고 저희가 지금 서 있는 곳이 지금 테라스예요. 방에 딸린 테라스인데 모든 세대에 있는 것이 아니거든요. 지금 요, 요 세대에 있다는 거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런 view와 테라스를 원하시는 분이라면 이, 이 호실에 관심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자, 팔십사 타입 한번 내부 탐험을 떠나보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있는 곳은 판상형 구조의 팔십사 에이 타입에 있습니다.
네.
거실 역시 아까 보여드렸던 테라스에서 어, 보셨던 조망을 여기서도 어, 누리실 수 있어요.
네.
굉장히 멋져죠?
이 큰 통창의 거실로 보니까 좀 더 시원한 느낌이 있는 것 같고요.
<laughs> 우물형 천장으로 굉장히 이제 겨-, 단차를 줘서 분위기 있게 어, 조명을 이제, 어, 켜, 켜놔서 분위기가 있습니다.
어, 오구 타입 대비 확실히 이제 거실이 좀 넓이가 더 와이드한 게 느껴지긴 하네요.
거실이 확실히 넓고요.
네.
어, 복도도 더 길고 일단 복도 내에 팬트리가 하나가 더 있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타입이 큰 만큼 거주 인원도 많을 것으로 예상되는데 이런 보관함 팬트리 이런 것들 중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오, 오구 타입에서는 보지 못했던 팬트리.
네.
야, 드디어 나왔습니다.
복, 네. 복도 내 팬트리가 있어가지고 수납이 조금 더 용이하겠죠. 네.
네.
이쪽 공간이 티비 자리잖아요.
예, 예.
취향에 맞게, 어, view를 어떻게 원하시냐에 따라서 소파 구조를 좀 이제, 어, 융통성 있게, 예, 그렇게 변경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유동적으로. 네. 맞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팔십사 타입이 조금 더 다른 점이 팬트리 하나 보여드렸잖아요. 설마 이게 한 개가 끝인가요?
그럴 리 있을까요?
찾아주시죠, 그러면.
그러면 신발장으로 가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아우, 가보시죠.
<laughs> 짠! 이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팬트리 공간이 현관 쪽에 하나 더 있고요. 골프백이 들어갈 수 있을까요?
아, 충분히 이거 치우고 가능하시죠? 마스터룸 어떠세요?
마스터룸도 확실히 오구 타입보다 넓은 게 느껴지네요.
정말 와이드해서 extra large king 정도 매트리스도
네.
네.
들어갈 것 같은데요, 여기는?
그러면 만약에 그 정도의 침대가 들어왔다는 가정하에 여분 공간을 한 어느 정도 예상할 수 있을까요?
제 생각에는 요 정도?
부터 여기까지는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요?
네.
예.
음.
여기는 정말 여유 있는 신혼부부거나 아이가 있는 사 인 가족 충분히 사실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네. 저기 안쪽 공간에도 뭐가 있는 것 같은데?
와, 여기는 드레스룸이 확실히 다르네요.
그냥 방이 하나 더 있는 것 같은데요?
오, 네, 이건 알파룸인데요? 중랑천도 앞에, 내 집 앞에 보이네요.
와, 어, 여기서 본 중랑천이 또 이쁘네요.
지금 도로가인데도 왜 이렇게 조용하죠, 저희?
창호가 있기 때문에 드레스룸도 환기가 가능한 점이고요. 여기는 마스터룸에 있는 욕실이 되겠습니다.
예, 여기는 욕실이, 어, 샤워부스 잘 설치되어 있고, 그 다음에, 어, 세면대, 그 다음에 변기까지 아주 깔끔하게 뭐 쓰시기 좋은 공간으로 되어 있네요.
네. 네. 그리고 여긴 파우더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 있게 드레스룸 입구 쪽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바로 앞에 설치되어 있어서, 어, 동선 자체가 굉장히 편하실 것 같아요.
네.
저희 타워형 건조기 다들 쓰시긴 하지만 아이 많은 집에서는 건조기 하나로 부족하다고 하더라고요.
네. 어, 저는 자연산 좋아합니다.
<laughs> 자연으로 이제 건조하시기 좋게 건조대 마련되어 있고요.
네.
위에 송풍 기능까지 있어가지고 빠른 건조 누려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디귿자형 주방으로 상당히 구조가 넓게 빠졌고요. 아까 보셨던 것처럼 싱크볼 넓게 나와 있고요.
네. 창호도 크게 나왔네요. 싱크볼 위에.
맞습니다.
그런데 창호도 어, view가 나쁘지 않아요. 앞에 중랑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사실 사방향 view 어디 하나 막히지 않고 다 보기 좋은 것 같아요.
아, 설거지하다가 무료함을 한 번씩 달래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네.
와, 대표님, 제이피님, 이거 뭘까요?
어머, 네.
왜 이렇게 넓어요?
와, 여기 세탁기 네 대 설치해도 되겠는데요. <laughs> 네, 어, 정말 넓게 돼 있습니다.
와, 어, 여기는 정말 공간 활용도 팬트리로 쓰시기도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신발장에 있는 히든 공간으로 생각했는데 이곳이 히든 공간 같습니다. 여기다가 조그만 그 레인지를 설치해서 생선 하나 구워도 될 것 같아요.
아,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너무 격하게 반겨주시는 거 아닙니까?
네.
네. 이번에는 어떤 호실인가요?
네, 이번에 보실 타입은 오십구 에이 타입이고요. 팔십.
그러면 포베이 판상형 구조로 보면 될까요?
맞습니다. 한번 거실부터 복도 보시면서 가볼게요.
네.
저희가 왜 팔십사 에이의 미니 타입이라고 했냐면요. 비슷한 안에 저장 공간을 가지고 있어요. 작은 타입인데 저장 공간은 비슷하게. 예.
수납에 좀 특화된 오구 타입으로 볼 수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네.
한강뷰입니다. 한강뷰.
아, 네. 거실 view부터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서울숲이 보이면서 바로 맞은편에 한강이 펼쳐지고 있네요.
그러네요.
그리고 옆에 보시면 중랑천도 보이고 있습니다.
네. 물줄기가 무려 두 개나 보이는 dual river view가 되겠습니다. 거실과 그리고 이쪽은 주방이 되겠네요.
네, 디귿자 형태의 주방이신데요. 여기 보시면 맞은편에 창문이 있어서 맞동풍 하기도 굉장히 좋은 공간입니다.
네.
어, 세탁실 겸 그다음에 보일러실이 있는 공간이세요.
네.
그리고 이 A타입이 왠지 모르게 거실이 더 긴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손님분들도 그렇게 말씀하시고요. 네.
어, 구조적으로 좀 잘 빠진 것 같아요.
그렇다고 보여지는데요.
네. 우물형 천장을 통해서 개방감도 더 높여주고 있고요.
안방으로 가보실게요. 아까 팔십사 에이 타입하고 비슷한 저장 공간을 갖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안쪽으로 와보시면은 다른 오십구 타입보다 넓은 드레스룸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어,
이쪽 들어와 보시면 드레스룸 선반이, 시스템 선반이 굉장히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창호가 설치되어 있어서 환기도 할 수가 있겠네요.
그럼요. 곰팡이 생기는 걸 방지할 수 있는 아주 유용한 창입니다.
네.
수납하시기 좋은 공간, 그다음에 파우더룸.
그리고 아래쪽에 하부장에 물건 수납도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맞은편 보시면 샤워부스 설치되어 있고 화장실 변기, 그 다음에 세면대 아주 깔끔하게 사용하시기 좋은 공간입니다.
네, 어, 오구 타입이지만 상당히 알찬 느낌이에요.
여기는 진짜 어, 거주 인원이 뭐 네 명이셔도 정말 북적거리는 느낌 없이 사용할 공간 같지 않나요?
저장 공간이 워낙 특화되어 있는 타입이다 보니까 정말 이거는 가성비 호실이라고 볼 수밖에는 없을 것 같습니다.
빨리 A타입 전세 월세 <laughs>
<laughs> 선점하세요.
<laughs>
<laughs>
진행하시죠.
저희 갑자기 홈쇼핑 <laughs> 카운트다운 요 밑에다 딱 띄우고. 네.
<laughs> 긴급 속보입니다.
정말 요거는 금방 나갈 것 같아가지고 말씀드려요.
네. 네.
네.
예, 고의는 아니지만 선착순으로 네, 이 호실을 모객을 하겠습니다.
네.
어, 그리고 이제 저희가 거실과 안방을 봤고 작은 방도 한번 볼 수 있을까요?
네.
뷰가 더 좋아졌어요.
그래요?
네.
기대되는데요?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와보시겠어요?
오?
어머머머.
조금 오개티인데 거실보다 여기 view가 좀, 오, 메리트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원래 아이들 방이 view가 더 좋아야 하지 않을까.
아, 그렇죠.
와, 그러네요.
<laughs> 그죠? 네.
예.
감수성 풍부한 아, 아이, 아이들이 와,
아이로 잘 안 하게끔.
학업 성취도를 높이기 위해서 아, view
그렇죠.
집에 언제든지 방, 작은 방, 마지막 방도 <laughs> 저기 여기, 여기도 있어요.
열심히 보면서. 아, 그래요? 여기가 더 좋아요? 아, 예, 또 기대되는 마음으로. 어머!
어머머머머.
오, 어.
여기 포베이 모두 한강뷰네요.
안방보다 작은 방으로 갈수록 더 좋아지네요. 그렇죠? 네.
와, 참 여기는 매력적인 호실이네요.
<laughs> 네, 붙박이장이 있어가지고 수납하시기 좋습니다. 네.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여기 다 전신 거울이 붙어 있어가지고요.
네.
요새 뭐 공간 활용 좁-, 좁지 않게 하실 수 있게끔 다 붙여 나오니까 이용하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러네요. 어, 욕조를 갖춘 공용 욕실 공간이 되겠습니다.
아이파크 리버포레는 지금까지 보신 모든 호실이 다 첫 번째 화장실은 욕조를 같이 갖고 있고요. 방 내부에 있는 화장실은 샤워부스 다 같은 타입으로 보여지네요.
네.
지금까지 오구 에이 타입 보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아, 오늘 보신 아이파크 리버포레 일 차는 총 백일 동부터 백이, 백삼, 백사, 백오 이렇게 다섯 개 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보시는 그 동마다, 어, 한강도 보이고 서울숲도 보이고 중랑천 뷰까지 이제 가져가실 수 있는 구조 확인하실 수 있고요.
네.
그리고, 어, 오늘 보실 수 있었던, 어, 오십구 에이 타입 그리고 팔십사 에이 타입 요 외에도 판상형으로 되어 있는 구조들이, 어, 몇 가지 타입이 있었고, 그다음에 팔십사 비, 오십구 비 이런 거는, 어, 타워식으로 되어 있는, 어, 구조였습니다.
네. 네. 서울숲 아이파크 리버포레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전월세 그리고 매매까지도 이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고객분들을 위한 매물도 준비가 되어 있고, 오늘은 사전 점검 현장을 발빠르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같이 현장을 동행해서 보여드렸고요. 문의사항이 있다면 저희가 안내 친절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주실 거죠?
어우, 당연합니다. <laughs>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